아우, 얘 또 불 꺼놓고 자고 있네. 얘는 불 킨 것도 모르고 잠을 자. 왜 이렇게 자. 아우. 채린아, 일어나. 채린아. 리나, 학원 갈 시간이라고. 채린아.
아, 아, 나 자야 돼.
뭘 자야 돼. 지금 학원 갈 시간 다 됐어.
아, 나 너무 졸려. 아니, 엄마, 나 시험 끝나면 말 잔다고 말했잖아. 잠 많이 자야 키도 크고, 잠 많이 자야 피부도 좋아져. 또 나 피부과도 가야 되는데.
피부과.
아, 나 피부 가서 피부 좀 봐야 돼. 아, 생각해보니까 나 시험 끝나고 피부과 가자고 했었잖아.
피부 관리 필요한지 어디 좀 보자. 아우, 아우, 진짜 여드름 심해졌네 또. 맞네. 야, 피부과 타령만 하지 말고 일단 세안부터 열심히 해야 돼. 아, 오늘 차 엄청 밀리네요. 저 집에 언제 가요, 진짜. 학원 데려다 주다 이렇게 차 밀리면 조금 기운 빠지는 날이기도 해요. 아, 린이 학원에 내려주고 나니까 홀가분하네요. 이 동네는 항상 차가 밀려요, 진짜. 제가 대치동에 어렸을 때부터 린이를 보낸 게 아니어가지고 저도 얼마 안 됐잖아요. 초보 대치동 <laughs> 라이더 엄마잖아요. 아까 우리 아들 얘기하는 거 들으셨죠? 본인이 관리하는 건 귀찮고 여드름은 없어지면 좋겠고 부지런하기도 싫고 이러니 여드름이 없어질 수가 있나요? 아들이 여드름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저도 여드름에 대해서 이것저것 알아보잖아요. 검색도 해보고 뭐 책도 찾아보고 다른 집은 어떻게 관리하나 물어보기도 하고 하는데 리니가 일단 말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무조건 많이 먹어라 주의거든요. 키 클 때 키 커줘야지 또 그때 안 크면은 자기 성장 시기를 잃어버리니까 요즘 또 키도 어느 정도 되고 해야 되니까 이런 게 신경이 많이 쓰여서 좀 많이 먹으라고 하는데 리니가 이제 밖에서 밀가루나 뭐 이런 카페인 있는 거 또는 고지방 이런 거 많이 먹고 다녀가지고 정말 고민이에요. 제가 밖에서는 통제하기 쉽지 않으니까 이제 집에서 먹을 때는 좀 식생활 신경 써주려고 하거든요. 특히 이번 방학 동안 좀 열심히 집밥도 해먹이고 하려고요. 차가 많으니까 막 경고음이 나네. 그리고 여드름은 생활 습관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세안도 꼼꼼하게 하고 아침 저녁으로. 아침에 이렇게 물세수만 하면 안 되잖아요. 이제 청소년기에 어릴 때는 이렇게 물세수만 하고 저녁엔 비누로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아침 저녁으로 클렌징 두 번씩 꼭 해줘야 되잖아요. 자는 동안 피지 얼굴에 쌓여서 아침에 하면 개기름 흐르고 또 사실 낮에도 한 번 더 해주면 좋은데 애들이 세수 그렇게 안 하니까요. 이렇게 밤에도 이렇게 자기 전에 이렇게 뽀득뽀득하게 씻어주고 자면 너무 좋잖아요. 그래서 클렌징 두 번에다가 최소한 보습 관리 정도는 해줘야겠더라고요. 제가 요즘 여드름 공부 좀 했다고 했잖아요. 알아보다 보니까 좀 좋은 성분이 들어있는 화장품을 써야 될 것 같더라고요. 정말 성분이 안정적이고 피부에 자극이 적은 그런 화장품부터 찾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보니까 뭐 멘톨, 민트, 레몬, 자몽 뭐 이런 거에서 추출한 것들로 만든 그런 순한 화장품도 많이 있더라고요. 순하고 자극이 없는 화장품을 찾다 보니까 아, 티트리 오일이 있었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도 이십 대 때 많이 썼었거든요.
그래서 애들 뭐 클렌징하고 피지 관리, 트러블 관리, 보습 관리 등등에 티트리 성분이 들어있는 화장품 사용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시청자분들도 영상에 나온 마이린 피부 상태 보셨죠? 조금 덜하다 조금 더하다 상태 차이만 있지 사실 여드름 굉장히 심한 피부잖아요. 근데 여드름 화장품을 만드시는 블랑네이처 대표님이 그 영상을 보시고 리니한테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뭘 보내주셨을까요? 짜잔! 오, 이거는 시카 토너고요. moisturizer, 클렌징 폼, 티트리 오일 완전 풀세트를 보내주셨는데요. 지난번에 블랑네이처 대표님이 회사로 초대해 주셔가지고 잠깐 만나뵌 적이 있는데 이 블랑네이처를 만들게 된 이유가 대표님이 어린 시절 여드름으로 너무 고생을 하셨다고 해요. 진짜 여드름 고민은 여드름 있어봤던 사람이 잘 아는 거잖아요. 그래서 대표님의 경험을 바탕으로 자연에서 찾은 순한 성분들로 화장품을 만들기 시작하셨다고 하네요. 선물 주신 거 열어볼게요. 와, 언박싱 오랜만인데요. 피부관리의 첫 번째 단계에 사용하는 클렌징 폼이에요. 피지 및 각질 제거에 효과가 있다고 하고요. 이렇게 백오십 밀리리터고 튜브형 용기에 담겨 있어요. 두 번째 단계로 바르는 시카 토너. 시카는 뭐 여드름성 피부에 진짜 유명한 성분이잖아요. 이렇게 토너 용기에 들어있고요. 펌프형 용기에 들어있어요. 약산성으로 되어 있고요. 피부 진정에 효과가 있다고 해요. 자, 세 번째로 바르는 우리 moisturizer 한번 열어볼게요. snail moisturizer라고 하는데요. 음, 박스가 또 꼼꼼하게 포장이 되어 있네요. 흔적 케어에 강력한 제품이고요. 또 수분 밸런싱을 유지해준다고 해요. 이렇게 꾹꾹 누르면 되는 펌프형 용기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매직 티트리 오일 한번 열어볼게요. 굉장히 깜찍하게 생겼는데요. 트러블 케어가 굉장히 신속하게 되고 탁월한 진정 효과가 있다고 해요. 그리고 여기 곱하기 오 보이시죠? 일반 티트리 오일보다 다섯 배 향상된 terpineol 성분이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 제형마다 다른 용기에 들어있어서 헷갈리지 않고 잘 바를 수 있을 것 같아요. 남자애들은 이런 거 구별하는 것도 사실 조금 어려울 때가 있거든요. 헷갈려해요. 이따 린이 학원에서 돌아오면은 세안부터 티트리 오일까지 빨리 발라보라고 해야겠어요.
다녀왔습니다.
린이 잘 갔다 왔어?
어, 어, 엄마 너무 피곤하다.
피곤해?
어, 좀 자야겠다, 바로. 어.
자꾸 하품하지 마, 너. 엄마도 하품 옮겠어.
아니, 시험 끝났는데, 시험 때 못 잔 잠이 이제 왔어.
어.
어.
그럼 잠 좀 자. 놀러 다니지 말고.
아, 알겠어. 아, 나 근데 지금, 지금 진짜 자야겠어, 엄마.
진짜?
어.
아니, 그 전에 너 스킨케어 좀 하고 자야 돼. 이제부터 너 스킨케어 좀 집에서 열심히 하자. 리나, 이 폼 클렌징으로 세수해봐. 거품을 충분히 내가지고 리나 세안하고 코 같은 데도 이렇게 문질러주고 약간 피지 많은 데 있잖아. 아유, 우리 아들 뽀득뽀득 잘 닦는다.
이번엔 토너를 발라볼까?
그래.
응. 이거 닥토도 되고 찹토도 되고 흡수 토너도 되거든? 그래서 이렇게 약간 스프레이처럼 나와.
음, 그렇네.
어, 근데 엄마는 첫 번째는 닥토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닥토가 뭐야?
토너로 얼굴을 닦아내는 거야.
아, 닦아내는 거? 그러면은 흡토?
응, 응. 흡수시키는 거.
그러면은 습토?
찹토. 이거는 찹찹찹 하는 건가?
탑토? 아, 그런 건가.
<laughs> 그건 엄마도 잘 모르겠네. <laughs> 응.
발라볼게. 이렇게 바르면 돼?
너무 빡빡 문지르지 마, 리나. 살살, 어.
살살.
얼굴에 자극 많이 가면 안 좋으니까. 여기 아하 바하 성분이 들어있어가지고 소프트 필링이 되거든, 리나.
소프트 필링은 뭐야?
소프트 필링. 얼굴에 이제 각질이 있는데 그거를 제거해줘야 되거든? 이렇게 살짝 제거해준다는 거지.
음,
부드럽게.
음, 부드럽게.
음, 음. 어, 그리고 오늘은 흡수 토너 한번 하지. 이렇게 손에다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착착착 하는 거.
손에다가.
어. 음. 어, 한 번 나오는 양이 꽤 돼가지고 한 번만 해도 되겠다. 찹찹찹 흡수시켜주세요. 음. 그리고 이 토너에 시카 성분이 들어있어가지고 진정에 효과가 좋거든.
아, 그래?
음.
음,
그러니까 여드름성 피부에 도움이 되는 거지.
됐지.
<laughs> 예뻐졌네. 이번엔 모이스처라이저인데 약간 에센스 타입으로 됐거든? 근데 케이스가 굉장히 깔끔하게 돼 있어.
음, 되게 예쁘다.
어, 이렇게 뭔가 매끈한 느낌이지.
그러니까 깔끔한데?
어, 이렇게 위에를 누르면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음,
어, 그래서 화장품 관리하기도 좋은 것 같아. 이게 약간 에센스 타입 로션이어가지고 굉장히 가볍고 흡수력이 좋아.
음,
이게 울긋불긋한 피부에 좋다고 하더라고, 리나.
음, 나는 딱이네.
음, 시카도 들어있고 또 달팽이가 들어있어.
달팽이?
어, 달팽이에 들어있는 뮤신이라는 성분이 피부에 되게 좋거든.
음,
음, 근데 금방 흡수되지 않아, 리나?
음, 그거 되게 금방 없어졌는데?
음, 그리고 되게 가볍지, 산뜻하지.
됐지? 음.
그리고 무향이어가지고, 어, 어, 자극도 없고 순한 것 같아.
아, 그렇네. 무향이네.
리나, 마지막으로 티트리 오일인데 트러블 부위에만 이 면봉으로 발라주면 돼.
어. 아, 그래?
어, 이렇게 톡톡 하면은 오일이 나오거든?
음.
트러블 부위 위주로 발라주면 돼. 근데 리니는 거- 얼굴 거의 다여가지고. 음.
그러니까 여기에도 좀 발라줘.
어, 중간에 오일 좀 더 발라주면서 발라줘, 리나.
오케이.
음.
여기도 좀.
눈 주위 바를 때는 조금 더 시원할 수 있어, 리나.
음.
음. 여기 발랐니, 리나?
음, 아니, 아니.
아, 거기 안 발랐어?
음.
응, 됐어. 여기 추가로 하고. 어, 됐다.
됐나?
어, 얼굴 거의 전체 다에 도포한 것 같아.
어. 오, 얼굴이 지금 시원시원해.
음. 시원해?
음.
음. 이렇게 폼 클렌징, 토너, 모이스처라이저, 오일 이렇게 네 단계로 매일매일 관리해줘야 돼.
매일매일.
아침 저녁으로 하면 더 좋은데.
그럼 확실히 나아지겠지? 이 피부?
그럼 어, 신경 좀 쓰자. 이제 이번 방학 때 얼굴 매끈해져야지.
오케이, 새학기 전까지 완벽한 얼굴로 돌아가겠어, 이제.
어디 갔어? 어. 리나, 티트리 오일 잘 바르고 있어?
응, 나 맨날 맨날 바르고 있어.
꾸준히 잘 발라야 돼, 꼼꼼하게, 리나.
음. 맞아, 이게 진짜 꾸준한 게 중요한 것 같아.
그래, 예전보다 한결 나아졌잖아, 리나.
그러니까.
리나, 정말 한 달 동안 네가 정말 꾸준하게 매일매일 아침 저녁으로 발랐으면 더 좋아졌을 건데.
그냥 피곤해서 그냥 잔 날도 있고, 그리고 아침에 막 빨리 나가야 돼가지고 안 한 적도 있고 그래가지고.
응.
이 티트리 오일이 바르고 나면 피부가 살짝 시원해.
응. 맞아, 시원해, 리나.
어, 시원해가지고 그거 되게 기분 좋고.
응. 응.
엄마 이제 한 달 있으면 새 학기잖아.
너 이 학년이야?
어, 나 이제 고이야.
어떡해, 리나. 고이 때 열심히 좀 해라, 제발.
아니, 뭐 일 학년 때도 열심히 했어. 아니, 뭐 어쨌든 이제 고이가 되면 또 새로운 반 친구들도 만나고 그리고 이제 후배들도 만날 거잖아.
더 열심히 하기 바랍니다. 응. 그리고 마스크 벗을 것 같아, 이제 학교에서.
아, 맞아.
어.
요즘에 뭐 체인의 마스크 그 의무가 뭐 권고로 바뀐다?
어, 어.
뭐 그런 얘기 있더라고. 그러면 이제 피부가 더욱더 중요해지는 거지. 어, 왜냐면 이제 전에는 마스크로 커버 칠 수 있었는데 이젠 안 돼.
그치. <laughs> 근데 너는 사실 마스크 커버 필요 없잖아.
어.
그냥 벗을 거잖아.
그리고 나는 이제 유튜브에서 이미 내 맨 얼굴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사실 애들도 다 잘 알아.
응. 응. 그러려니?
어, 마스크 벗은 얼굴을.
어.
그렇기 때문에 피부 관리를 좀 이제 앞으로 한 달간도 열심히 해서 학교를 가야지.
그치. 새학기 때 우리 산뜻하게 가자.
음, 그 산뜻하게 가보자고.
이번 겨울방학에 리니가 피부에 신경 쓰겠다고 했거든요. 중간에 열흘 정도 여행을 갔다 와서 조금 소홀한 점이 있었지만 그래도 리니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한 것 같아요. 그래도 본인이 비누로 세수만 하고 다니다가 화장품 몇 가지 발라보더니 아, 엄마 이 맛에 관리하는구나 이러더라고요. 그리고 얼굴 상태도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티트리 오일 집에 구비해두니까 저도 트러블 날 때마다 종종 리니 거 빌려 쓰거든요. 저는 화장 안 지우고 다니는 날 꼭 뭐가 나고 그리고 호르몬의 영향으로도 꼭 한두 개씩 올라오거든요. 이 나이까지 이런데 이렇게 티트리 오일 쏙쏙 발라주니까 좋더라고요. 이제 점점 마스크 안 쓰게 되잖아요. 저희 아들도 학교에서 안 써도 된다고 하면 백 퍼센트 벗고 다닐 것 같아요. 그래서 피부관리 좀 더 신경 쓸 것 같긴 하네요. 여러분도 피부관리 잘 하시기 바라고요. 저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